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게임 파워블로거 화이트에지오입니다.
Honor.
유비소프트의 야심작 포 아너가 다음 달 십사 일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What do you know about honor?
어, 본격적인 런칭 전에 마지막으로 close beta가 어, 일월 이십육일부터 오 일간 실시될 예정인데요.
You have never faced true
정말 이런 비디오 게임에서는 굉장히 드물게 close beta 역시 자막 한글화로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You know what honor is. Pretend warrior. You know this before you step onto that thin red path where no misstep is allowed.
그래서 이미 제가 예전에 포스팅을 통해서 알려드렸던 방식으로 베타를 신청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네, 이번에 close beta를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Path that only ends when your legs fail to support you,
저도 오늘 아침에 보도 메일을 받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어떻게 해야 바로 내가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 없이 close beta를 등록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r heart stops beating. A path where sadness flows along with pain, and where glory is the color of blood. This narrow path goes only one way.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베타 등록 방법은 바로 오늘 런칭된 포아너의 일종의 마케팅적인 어, 그런 웹사이트인 상은이라는 어, 이런 웹 체험, 간접 체험 시스템을 이용하는 겁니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구조냐면요. 일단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포스팅을 보시는 분들은 포스팅에 제가 걸어놓은 링크를 통해서 이 웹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요. 아이익스플로러 안 되시면은 저는 크롬을 사용하는 걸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 인터넷 익스플로러 쓰다가 안 돼서 크롬을 사용했더니 잘 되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링크를 통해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바이킹, 기사, 그리고 사무라이 이렇게 세 세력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영상이 나오게 돼요. 이 영상이 세력마다 아마 세 가지 영상 내지 네 가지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압니다.
They flee from me.
이렇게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바로 유튜브 링크로 연결이 돼서 영상이 재생이 되게 돼 있고요.
No escape his
이 영상을 그냥 뭐 대충 보셔도 되고 넘기셔도 되는데, 저는 어쨌든 이건 설명 영상이니까 그냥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통해서라도요. 어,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다 보고 나오시면은 스크롤하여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스크롤하면은 이렇게 지가 알아서 멋있는 동작을 취하면서 다음 영상을 볼 수 있는 시트로 넘어가는데, 이때 여러분이 세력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뭐 지금은 사무라이지만 바이킹으로 나중에 바꾸실 수 있고, 아니면은 그냥 원래 했던 나이트로 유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까지 영상을 보시면요, 워든 사망이라는 문구와 함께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만의 검을 하나 커스터마이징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거 뭐 대충 커스터마이징 하셔도 됩니다. 그냥 대충 만져보시고 돌려보시다가 왼쪽에 보이시면은 지금 중앙에 있는 검 말고 왼쪽에 있는 작은 검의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저걸 사실 클릭을 하면은 각 파츠별로 이제 볼 수 있게 되는데, 뭐 손잡이 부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요. 그냥 밑에 보시면은 그냥 확인 누르시면은 사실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그냥 뭐 약간 뭐 한번 멋있다 보시고 넘어가시면은 바로 여러분들 베타 코드를 받으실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여러분 유플레이 아이디를 로그인 하시고 유플레이 아이디를 로그인 하신 다음에는 바로 이렇게 웹상으로 어, 베타 코드를 등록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플랫폼 란이 안 보이실 텐데요. 마우스 드래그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플레이스테이션 포, Xbox One, PC 중에 고르실 수가 있고 선택을 하시면은 바로 베타가 등록이 되시는 겁니다.
Away enemies and brothers,
자, 이렇게 해서 어, 포 아너 저는 이제 플레이와 또 후기 포스팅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and it will take you without any shame into the hands of
영상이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공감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or the name you are given and for your sake.
혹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어, 유튜브도 좋고 아니면 블로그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